자, 이번에는 물질의 특성에 대한 문제풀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 물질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물었습니다. 그 물질만이 가지는 고유한 성질이다. 물질의 특성에 대한 정의가 되겠죠. 서로 다른 물질을 구별하는 데 이용되는 거 맞고요. 물질의 종류가 같으면 양에 관계없이 항상 일정한 거 맞습니다. 색깔, 맛, 촉감 등의 겉보기 성질도 물질의 특성이 될 수 있고요. 길이, 넓이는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므로 물질의 특성이다. 5번 길이, 넓이 같은 경우에는 양에 따라 달라지므로 물질의 특성이 될 수 없다라고 했죠. 그래서 답이 5번 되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2번 문제. 물질의 특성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시오 라고 했습니다. 질량은 특성 아니고 밀도 특성, 부피 특성 아니고요. 용해도 특성, 끓는 점, 녹는 점 특성이 되겠다. 그래서 니은, 리을, 미음, 비읍이 물질의 특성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겠네. 3번 문제. 설탕과 소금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색깔은 둘 다 흰색으로 같지만 맛이 다르기 때문에 구별할 수 있는 거지. 물질의 맛을 보고 구별할 수 있다. 색깔을 확인하여 구별할 수는 없다. 질량은 물질의 특성이 아니죠. 부피도 물질의 특성 아니야. 녹는 점을 비교하여 구별할 수 있다. 그래서 답은 1번하고 5번 되겠네. 자, 4번 문제. 가와 같이 전자저울을 이용하여 모양이 불규칙한 고체의 질량을 측정한 다음 이 고체를, 자, 여기 잘 봐야 돼. 54ml 물이 든 눈금 실린더에 넣었더니 물의 부피가 나와 같이 되었다. 읽어줘야 되겠죠. 59.0ml가 됐대. 그러면 증가한 물의 부피가 있겠죠. 얼마야? 5.0ml. 자, 그럼 이 고체의 밀도는 얼마인가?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부피가 얼마였다? 5.0ml. 질량은 여기서 측정했죠? 20.0g. 그럼 밀도는 4.0g per 밀리리터 이렇게 나오겠네. 그래서 답이 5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5번 문제. 일정한 온도에서 액체 A의 밀도를 구하기 위해 측정한 값이다. 빈 눈금 실린더의 질량이고요. 액체 A가 담긴 눈금 실린더의 질량. 이 질량 차이가 12.0g 나오죠. 얘가 액체 A의 질량이 될 거고, 담긴 액체 A의 부피가 16.0ml입니다. 그럼 밀도는 부피 얼마? 16.0ml 분의 질량 12.0g 나오니까 4분의 3 나오죠. 그래서 0.75g per 밀리리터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 됐지?
6번 문제, 밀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물었네요. 단위 부피당 물질의 질량, 부피분의 질량이다. 맞고요. 물질의 양하고는 관계없다라고 얘기를 했다. 그치? 양이 많아지면 질량도, 부피랑 질량이 같이 커지기 때문에 밀도는 일정하다. 그래서 답은 2번 될 거고요. 온도가 달라지면 물질의 밀도가 달라진다. 온도가 달라지면 뭐가 달라지기 때문에 부피가 변한다. 그치? 부피가 변하기 때문에, 부피가 달라지기 때문에 밀도가 달라질 수 있다. 맞죠? 얼음은 물 위에 뜨므로 얼음은 물보다 밀도가 작다. 밀도가 작은 것이 위에 뜬다 라고 했어. 그치? 부피가 같을 때 질량이 크다 라는 것은 밀도가 크다. 왜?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질량에는 비례한다 라고 했어. 그래서 답은 2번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다. 자, 7번하고 8번 문제입니다. 일단 문제 분석부터 해야 되겠지. 자, 25도씨에서 정육면체 모양의 금속 조각 A 조각과 B 조각의 밀도를 측정한다. 자, 근데 금속 조각의 모서리 길이가 B가 A의 2배이다 라고 나와 있다. 모서리 길이가 2배이다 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러면 하나씩 차근차근 볼 거야. 자, 금속 A의 질량이 7.9g이고요. 그리고 밀도가 7.9래. 부피분의 질량이 밀도니까 부피가 1세제곱센티미터다라는 거 찾을 수 있어야 돼, 일단. 됐지? 자, 모서리 길이가 2배라 그랬어. 그럼 얘의 길이가 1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건 얘가 2가 되겠지. 그러면 얘 부피는 금속 B의 부피는 얼마가 나와? 8세제곱센티미터다 라고 나올 거야. 그치? 그럼 밀도는 8분의 84니까 10.5 나오겠지, 밀도가. 자, 요렇게 구해 놓으면 이제 문제가 쉬워질 거야. 그러면 이제 7번부터 볼까? 7번 문제 보면은 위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니은은 기역에 몇 배? 8배. 맞지? 금속 A 조각의 모서리 길이 1cm로 구했단 말이야. 그치? 가에서 각 금속 조각을 전자저울에 올려놓기 전에 저울의 0점을 맞춰주는 건 당연한 얘기잖아. 그치? 그래서 5번이 답이 되는 거 알 수 있고. 자, 다음 페이지 8번 보자. 연결되는 거니까. 자, 표는 25도씨 몇 가지 금속의 밀도를 나타낸 것이다. 아까 금속 B의 밀도 구했잖아. 얼마로? 10.5로 구했대. 그러면 이 금속은 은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다. 됐죠?
자, 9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은 25도씨에서 물질 A에서 E에 비커를 넣었을 때 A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A하고 C는 액체, D와 E는 고체이며 서로 섞이거나 녹지 않는다. 그러면 아래쪽으로 갈수록 밀도가 큰 거고요. 위쪽으로 갈수록 밀도가 작은 거였잖아. 그치? 이 정도는 다 알고 있지? 자, 그러면 밀도가 가장 작다. 그럼 가장 위에 있어야 되니까 A가 아니라 D여야 될 거고요. 자, D는 E보다 밀도가 크다. 밀도가 크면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 밀도 누가 더 크다? E가 더 크다라고 돼야 되죠. A는 B보다 단위 부피당 질량이 크다. 단위 부피당 질량이 크다라는 얘기는 뭐가 크다는 얘기다? 밀도가 크다라는 얘기지. 그럼 A는 B보다 위쪽에 있으니까 B가 밀도가 더 큰 거지. 그래서 3번도 틀린 내용 되겠죠? B보다 밀도가 작은 물질은, 밀도가 작다라고 하는 물질은 위에 있는 거잖아. 그치? B보다 위쪽에 있는 건 누구야? A하고 D니까 두 가지다라고 돼야 될 거고요. 같은 질량이 차지하는 부피는 그랬습니다. A가 C보다 크다. 그럼 밀도부터 구해야 되겠죠. 밀도는 누가 더 크다? A보다 C가 크다. 그럼 부피는 누가 더 큰 거야? A가 더 큰 거지. 밀도가 작을수록 부피가 크다. 그래서 답이 5번 되는 거 알 수 있겠다. 자, 10번 문제. 헬륨하고 이산화탄소야. 그치? 자, 공기 중에 두었을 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공기보다 헬륨은 위에 있으니까 공기보다 밀도가 작은 거고요. 이산화탄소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공기보다 밀도가 크다라고 되겠지. 그러면 뭐가 밀도가 제일 작아? 헬륨이 밀도가 가장 작은 거고요. 그 다음 공기, 그리고 밀도가 제일 큰 것이 이산화탄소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됐죠? 11번 문제입니다. 액체 물질 AC의 가열 곡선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 문제에서는 처음 출발하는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를 봐야 돼. 액체 상태이고요. 가열 곡선이니까, 액체의 가열 곡선이니까 뭘 나타내는 거다? 끓는 점을 보는 거야. 그지? 수평한 구간의 온도가 끓는 점이다 라는 거야. 자, 끓는 점 비교하면 C보다 A랑 B가 큰데 A, B는 끓는 점이 같은 거잖아. 그러면 같을 때는 뭐 해야 돼? 질량 비교해야 된다. 그지? 물질의 양, 질량을 비교했을 때, 자, A가 B보다 질량이 작다, 물질의 양이 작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양이야, 그지? 양. 자, A는 B보다 양이 많다. 아니지. B가 양이 많은 겁니다. 그래서 틀렸다. 양이 적다. 그래서 먼저 끓었다라는 거고요. B는 C보다 끓는 점이 높다. 맞지? A하고 B가 같은 종류의 물질이지. 끓는 점이 같아야지 같은 종류의 물질이다. 그래서 니은만 답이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12번 문제. 일상생활에서 밀도를 이용한 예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단 말이야. 구명조끼를 입으면 물에 가라앉지 않는다. 밀도가 작기 때문이다. 잠수부는 허리에 무거운 납을 든다. 얘는 밀도가 크기 때문에 잠수를 하는 거고요. 액체 질소를 이용한다. 액체 질소는 끓는 점이 낮기 때문에 이거지, 그지? 그래서 밀도하고 관계없다. 그래서 12번의 답은 3번 될 거고요. 헬륨 기체를 세운 풍선이 위로 뜬다라고 했습니다. 헬륨 기체 위로 뜬다. 밀도가 작기 때문이지. 가스 누출 경보기를 설치한 LNG는 위쪽에 밀도가 작아서 LPG는 아래쪽에 밀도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밀도와 관계없는 것은 액체 질소다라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13번 문제. 다음 현상이 일어나는 원인 물었습니다. 높은 산은 기압이 낮은 거지 압력이 낮아지면은 밥을 지을 때 쌀이 잘 익지 않는다. 왜? 끓는 점이 낮아지기 때문에 쌀이 잘 익지 않는다. 그래서 외부 압력이 낮을수록 끓는 점이 낮아진다 라는 거 찾아주면 되겠네. 외부 압력이 낮을수록 끓는 점이 낮아진다가 돼야 되고요. 외부 압력이 높을수록 끓는 점이 높아진다라는 거. 그래서 13번의 답은 4번이다 라는 거 알 수 있었다. 14번 문제. 고체 스테아르산 가열 냉각 곡선이야. 출발할 때 고체란 말이야. 그러면 여기서 가는 고체 상태고요. 나는 고체에서 액체로 변하는 상태 변화 과정이지. 두 가지 상태가 모두 존재하고요. 다에서는 액체 상태로만 존재할 거고, 라는 액체에서 고체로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 그리고 마는 고체 상태로만 존재를 할 거다. 됐지? 이때 온도를 녹는 점이라고 하고요. 라에서의 온도를 어는 점이라고 얘기를 해. 자, 스테아르산의 녹는 점과 어는 점은 어떻다? 같다. 69.3도씨로 서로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단 말이야. 가와 마 구간에서는 스테아르산 상태는 서로 같지. 어떤 상태로? 고체 상태로 서로 같다라고 할 수 있고요. 스테아르산의 양이 달라져도 나와 라 구간의 온도는 일정하다. 맞지? 물질의 특성이잖아, 끓는 점은. 그래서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그래서 기역하고 디귿 되는 거 찾아주면 되겠네. 자, 15번하고 16번 문제 보자. 다음은 고체 물질의 녹는 점을 측정하는 거다라고 남아있어. 그래서 고체 A 10g을 넣고 측정을 했대. 가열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고체가 모두 녹고 3분 정도 지난 뒤 자료 수집을 종료하였다. 그리고 고체 B 10g을 놓고도 반복을 했대. 그랬더니 A의 어떤 점, 녹는 점, B의 녹는 점 측정을 했단 말이야. 오른쪽 그림과 같았대. 자, 그럼 보자. 15번 문제. 자, 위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른 것은 A는 B보다 녹는 점이 높다. 맞죠? A는 B보다 녹는 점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A 20g을 실험하면 녹는 점이 높아진다. 상관없죠. 녹는 점은 일정하다라고 했습니다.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다. 물질의 특성이기 때문에. 자, 60도씨에서는 요 상태잖아요. 그죠? 60도씨에서는 A는 어떤 상태? 고체 상태. B는 이미 녹았으니까 액체 상태로 존재를 할 거다. 그래서 서로 다른 상태로 존재를 한다. 그래서 옳은 답은 기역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16번 문제. 고체 B의 온도 변화 그래프에서 수평한 구간에 대한 설명이다. 수평한 구간은 녹는 점이지. 녹는 점이야. 자, 녹는 점이니까 융해가 일어난다, 녹는다라는 거. 액체와 기체 아니고 액체와 고체 상태가 함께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2번 틀리네요. 이 구간의 온도는 B의 어는 점과 같다. 녹는 점과 어는 점 같다라고 했어요. 흡수한 열 에너지가 상태 변하는데 모두 쓰인다. 맞죠? 열 에너지가 상태 변하는데 모두 쓰이기 때문에 온도가 일정한 거다. 열원의 세기가 강해지면, 세기가 강해져도 온도는 어떻다? 일정하다. 세기가 강해지면 더 빨리 도달하는 거지. 더 빨리 녹는다. 시간이 짧아지는 거다. 그지? 시간이 짧아지는 거다. 그래서 답은 2번하고 5번 되는 거 알 수 있었네. 자, 17번 문제입니다. 25도씨 1기압에서 라고 나와 있다. 그지? 질량과 부피를 나타냈다. 자, 그러면 요런 것들은 우리 표로 좀 정리를 하자라고 했단 말이야. 그지? A랑 B랑 C랑 D랑 있으면은 질량이랑 부피랑 밀도랑 요렇게 정리를 좀 하자라고 했어. A의 질량 60, 부피는 20, B의 질량은 60, 부피는 30, C의 질량은 20, 부피는 10, D의 질량은 20, 부피는 30 될 거고요. 얘 밀도 3, 얘 밀도 2, 2, 얘는 3분의 2 이렇게 되겠네. 자, 요렇게 정리를 해두고 문제를 풀면 쉬워질 거야. 자, 식용유의 밀도가 0.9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A, B, C는 식용유보다 밀도가 크니까 아래쪽에 존재할 거고요. D는 식용유보다 밀도가 작으니까 위쪽에 뜰 거다. 그지? A의 밀도가 가장 작다? 아니고요. D의 밀도가 가장 작고요. A의 밀도가 가장 크다라고 돼야 되죠. BC의 밀도를 이용하여 BC는 밀도를 이용하여 구별할 수 없다. 왜? 밀도가 같으니까. 밀도가 같으니까 구별할 수 없는 거지. 식용유를 넣었을 때 식용유 위에 뜨는 것은 D 하나밖에 없다라는 걸 알 수 있다. 맞죠? 그래서 답은 니은하고 디귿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18번 문제입니다. 빨간 색소를 녹인 따뜻한 물, 그리고 파란 색소를 녹인 찬물을 장치를 했대. 그러면 가에서 나로 이렇게 가는 거야. 가랑 나랑 비교했을 때 따뜻한 물은 위로 올라갈 거고요. 찬물은 아래로 내려오니까 얘는 대류현상에서 섞일 거야. 그지?
나는 따뜻한 물은 위에 있을 거고요. 찬물은 계속해서 아래에 있으니까 얘는 대류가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는 거지. 안정한 상태야. 그러면 가는 나보다 용액이 잘 섞인다. 맞죠? 찬물은 따뜻한 물보다 밀도가 크다. 그래서 어디에 있다? 아래쪽에 있는 거다. 그지? 밀도가 크다. 물의 온도가 달라져도 밀도는 일정하다. 물의 온도가 달라지면 밀도는 변한다. 왜? 온도가 달라지면 부피가 변하니까 밀도가 변하는 거다. 그래서 옳은 답은 기역하고 니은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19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주사기 안에 80도씨의 물을 넣은 뒤 주사기 끝을 막고 피스톤을 당기면 했습니다. 피스톤을 당기면 압력이 낮아지는 거죠. 피스톤을 당기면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끓는 점이 낮아진다. 그래서 끓는 점이 낮아지는 것은 낮은 온도에서도 끓을 수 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높은 산에서 밥을 지으면 쌀이 설익는다 라는 거. 높은 산에 가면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끓는 점이 낮아져서 잘 익지 않는다라는 거 맞죠? 자, 1번 내용 맞는 내용이에요. 스케이트를 할 때 얼음이 0도씨 이하에서 녹는다라는 거. 얘는 압력이 가해지면 녹는 점이 낮아진다라는 거야. 그래서 얼음이 녹아버린다라는 거고요. 자, LNG를 사용할 때 가스 노출 경우에 위쪽에 설치한다. 얘는 밀도가 공기보다 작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 열기구의 공기주머니 속에 기체를 가열하면 부피가 증가하기 때문에 밀도가 작아져서 위로 떠오른다라는 거. 감압용기에 뜨거운 물을 넣고 용기 속에 공기를 빼내면 기압이 낮아지는 거죠. 압력이 낮아지기 때문에 끓는 점이 낮아진다. 그래서 물이 끓는다라는 거. 그래서 답은 1번하고 5번 되는 거 알 수 있었습니다. 네, 20번 문제입니다. 그러면 영하 10도씨의 얼음 50g을 일정한 세기의 불꽃으로 가열할 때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가 구간에서 얼음입니다. 그죠? 얼음 상태이고요. 나는 얼음이 물로 상태 변하는 과정이죠. 녹는 점 될 거고요. 다는 물만 존재할 거고요. 라에서는 물이 수증기로 바뀌는 끓는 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많은 수증기만 존재를 할 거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럼 봐. 상태 변화가 일어나는 구간 물었습니다. 나랑 라 이렇게 되겠죠. 다 구간에서 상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높은 산에서 같은 실험을 하면 라 구간의 온도가 낮아진다. 끓는 점 낮아지는 거 맞지? 그래서 니은도 맞는 내용 되겠네.
기역은 틀렸죠. 다가 아니니까. 영하 10도씨의 얼음 100g에 같은 세기의 불꽃을 가열하면 나 구간의 온도가 높아진다. 질량이 증가했다고 해서 온도가 높아지는 것은 아니다. 그치? 그 온도까지 도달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길어지는 거다. 그래서 옳은 것은 니은 하나만 되는 거 알 수 있었다. 자, 이렇게 해서 물질의 특성 1에 해당하는 문제풀이를 모두 풀어봤습니다. 문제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